이번 탐방의 주제는 발길 닿는 평택 골목길, 미술과 놀자입니다. 그 세 번째 시간, 우리는 카메라를 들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저 옆에 보면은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요. 오늘 동선이 어떻게 되냐면 저 계단을 내려가면 이 여기가 보면은 그 송탄에서는 이 언덕이 때문에 개발이 거의 안 됐어요. 저 밑에 또 옛날 집들이 많아요. 아까 제가 찍은 골목이나 이런 사진들이 여기 요 동네인데 여기서 보면은 소박한 것들을 많이 찍었으면 좋겠어요. 옛날 오래된 건물이나 대문이나 화분이나 이런 것들이 요 골목골목 다니면서 찍다가 나와.
가을의 정취를 느끼며 송탄 관광특구 일대의 오래된 거리와 상가들을 돌아보고 각자가 남기고 싶은 일상의 순간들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각자의 카메라에 각자의 방식으로 포착된 순간의 기록들은 참여자 모두에게 소중한 경험을 제공하였습니다. 이제 도서관으로 돌아가 작가님의 의견을 들으며 소중한 경험들을 함께 이야기하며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내셔도 되고 집에 가서 보내셔도 되고 오늘 느낌이야.
네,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의 엄청난 작품을 볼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엄청나서 우리 까무러치기 안 되고요. 예, 놀라운 작품들이 사실 시간이 한 지금 한 스무 번 정도, 스무 분 정도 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섯. 딱 스무 분이네요. 그럼 시간이 한 분당 뭐 한 일 분씩만 해도 거의 이십 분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후딱후딱 보면서 슬라이드쇼.
어, 그렇게 깊은 감동이 왔어요? 아. 아니, 보정은 안 하고 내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죠. 음. 여러분들 여기서 본 거에 한 삼십 퍼센트는 더 잘 찍었다 생각하고 보시면 돼요. 네, 우리 간단하게 오늘, 오늘 찍었던 그런 소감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가을이 왔기 때문에 가을의 이미지를 찍었고요. 음, 제가 관심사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게 사진 찍었어요.
끝인가요? 아, 네. 나머지 전체 평은 나중에 한번 하고. 되게 쉽게 감동받는군요, 여기는. 아. 나중에 어 그러면 그 부분만 물어서 물어, 물어볼 거예요. 왜 오 했는지. <laughs> 하세요. 어, 괜찮아요. <laughs> 안 물어볼게요. 안 물어볼게요. 네. 아. 아. 어, 훌륭하네. 어. <laughs> 네, 한번 얘기 듣겠습니다.
네, 거의 밥 먹듯이 가는 데인데 이번에 <laughs> 이번에 좀 새로운 곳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나는 그 밥 먹듯이 사진 찍는 데인 줄 알았어요. 밥 먹, 어, 사진 되게 좋아요. 네. 네.
항상 거기 쇼핑몰 근처에만 다녀가지고 이렇게 골목이 많은 줄 몰랐는데 많이 다녀, 돌아다녀서 재밌었어요.
나중에 한번 좀 시간을 내서 그쪽부터 계속 다니다 보면 되게 많이 있어요. 위쪽도 많이 있고 좀 시간을 좀 내서 좀 더 많이 찍으면 천천히, 사실은 사진이란 거는 사실 같이 다니면 못 찍어요. 그래서 제일 한심한 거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모여라 이거거든요. 왜냐면 자기 혼자 사색하고 정말 좋으면 거기 멈춰서 다른 거 다 포기하고 그것만 찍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진가 중에 하나가 이제는 앙리 브레, 브레송인데, 그 브레송이 매그넘을 만든 대한, 아니 전 세계 가장 유명한 사진 클럽이거든요. 그 브레송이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친구들하고 저녁 차를 마시면서, 차를 마셨는지 술을 마셨는지 그 매그넘 멤버들이 만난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브레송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브레송은 이제 사진의 교과서라고 해요. 막 유명한 사진을 많이 찍으신 분인데 그분이 한 얘기가 뭐였냐면, 나는 일 년에 마음에 드는 사진 한 장만 찍으면 소원이 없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유명한 작가가 한 일 년에 겨우 사진 한 장만 마음에 들면 좋겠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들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야, 그거는 너니까 가능한 거지. 그렇게 세상에 운이 좋은 사진가는 없다고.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사진을 찍는데 어디 놀러 가면 그러잖아요. 아, 요번에 사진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없어. 그거에 실망하잖아요. 그거 잘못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한 장만 정말 마음에 드는 거 자기가 조금 막 아주 마음에 아니고 그냥 아 살짝 마음에 드네? 한 장만 찍을 수 있으면 일 년이면 열두 장이고요. 여러분이 십 년을 찍으면 백이십 장이에요. 근데 저는 지금 생각했을 때 아직 한 장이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죽을 때까지 한 장을 찍을지. 예를 들어서 신미식 그러면 뭔가 딱 나오는 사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한 장도 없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그게 운이 좋아서, 아니면은 정말 느낌이 좋아서 한 장이 포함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진을 좀 잘 찍을 수 있는 기회는 뭐냐면 범위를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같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을 다 풀어놨잖아요. 그럼 뭘 찍어야 될지 몰라요. 이, 이 사진을 많이 안 찍는 분들은 되게 어려운데, 그러니까 주제를 하나, 각 테마예요, 테마. 예를 들어서 나는 골목을 찍을 거야. 아니면 우리 의자를 찍을 거야. 예를 들어서 의자를 찍어 그러면은 처음 생각나는 게 뭐냐면 뭐 넓은 공원의 벤치, 아니면은 스탠드, 뭐 야구장의 스탠드, 아니면은 교실에 뭐 쭉 있는 의자, 극장에 쫙 있는 의자예요. 근데 그 의자를 일 년을 찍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아세요? 일 년 찍고 사진을 갖고 왔는데 여자분이 자기 남편을 사진을 찍었어요. 딱 증명서 딱 서 있는 거를. 그래서 아, 의자를 찍어 오라니까. 그러니까 어저께 밤에 남편이 엎드려 있었는데 내가 거기서 앉아 있었대, 등에. 그 순간 의자가 되는 거죠. 뭐냐면 돌, 돌을 하나 찍어 와서 집 앞에. 근데 어떤 분이 어저께 폐지 줍는 분이 다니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잠깐 쉬었다 갔대요. 의자가, 그게 의자인 거죠, 순간에. 그래서 제가 여기 잠깐 걸터 앉으면 이건 이 순간은 저에게는 의자인 거예요. 좋은 사진을 찍는 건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만 찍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걸 찍어요. 길을 찍으라고 얘기했어요. 길을 찍었는데 처음에는 막 들판에 쫙 뻗은 길을 찍기 시작해요. 근데 멀쩡한 하늘을 찍어갖고 왔어요. 길을 찍으라니까 그러니까 비행기가 지나간 거예요. 항로. 그리고 바닷가를 찍어온 거예요. 뱃길이 있는 거, 배가 지나갔던 길. 눈에 보이는 것만 찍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하나의 주제를 갖고 길게 가지 못하면, 예를 들어서 길을 찍어. 이게 길이잖아요. 우리가 지나가는 이 길. 우리 앞에 있는 모든 게 다 길이에요. 앞에 찻길, 근데 골목길, 모든 게 길인데 그거는 우리가 처음 생각할 때 길만 보는 거죠. 큰 넓다란 이런 것들만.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의 주제를 갖고 깊이 가지 않으면 그걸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런 주제들이 일 년씩, 아니 육 개월씩 열 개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처음에 길을 찍으라고 하죠. 나중에는 그 길에 있는 사람이 같이 찍히는 거고, 나중에는 그 길에 피어있는 꽃을 찍게 되는 거예요. 길이 주제가 아니라 부제로 밀려나기 시작해요. 길만 보이면 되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심지어는 어거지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자친구를 찍어왔어요. 여자친구 마음에 자기 마음의 길이 있대. 이건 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왜 찍었는지 그거를 설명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원을 찍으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막 보름달을 기다려요. 그 땡그란 시계를 찍어와요. 근데 여자친구 얼굴을 찍어오죠. 눈동자가 땡그랗죠. 옷에 단추가 이제 너무너무 많은 것들을 발견하기 시작해요. 한 가지 주제를 갖고 바라보기 시작하면 나무를 찍어오라고 그랬어요. 갑자기 강원도에 가고 빽빽한 숲을 막 찍어요. 나무를 찍어요. 어느 날은 자기 자동차를 찍어왔어요. 야, 나무를 찍으라니까. 자동차 실내 원목이 있어요. 우드, 우드잖아, 우드. 그리고 사무실에 있는 책상을 찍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누구나가 생각할 수 있는 걸 찍어요. 저는 분명히 살아있는 나무를 찍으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 만들어지는 책상 상판이 나무잖아요. 그런 것들을 처음에 그냥 얘기하면 안 봐요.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갖고 깊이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최소 일 년 동안 하나를 갖고 찍어야 돼요. 그러면은 그게 놀라운 변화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까 의자만 찍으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왜 그걸 힘들어하냐면 어, 심심하잖아요. 그 의자에 앉아 사람이 앉거든요, 분명히. 앉잖아요. 근데 처음엔 빈 의자만 찍다가 나중에 채워지는 의자를 찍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의 깊이 있게 일 년 정도 작업을 하고 다시 끝나면 또 일 년 다른 작업을 하고 이렇게 테마로 가야 돼요. 골목을 일 년을 찍어보세요. 처음에 텅 빈 깔끔한 골목을 찍기 시작할 거예요. 나중에는 넓은 대로를 찍어요. 그것도 하나의 골목이에요. 큰 골목이죠. 근데 좁은 골목만 보는 거예요. 이 골목을 찍으세요 그러면 우리가 걸었던 거 좁은 골목만 보는 거죠. 나중에는 큰 골목을 볼 수 있어요. 그럼 모든 것들이 하나를 찍기 시작했을 때 발생되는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를 찍으셔야 돼요. 하나를. 테마. 사진은 가장 중요한 건 테마예요. 테마.
송, 송탄에 살면서 이제 평소에 지나다니거나 아니면 신경 쓰지 않던 이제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골목길이나 이런 옛날 동네들을 가족들과 함께, 특히 이제 저희 자녀들과 함께 다니니까요. 더 뜻깊은 것 같고, 특히 사진을 사진 작가님과 함께 사진으로 기록을 남기면서 같이 한번 돌아볼 수 있었던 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일단 저의 가장 큰 관심사이기 때문에 가장 즐겁게 참여할 수 있어서 제일 좋았고요. 또 유명하신 작가분과 함께 이렇게 사진을 찍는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또 저의 미래에 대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고 굉장히 즐거워요.
평소에 카메라 찍는 카메라로 이렇게 사진 촬영하는 게 되게 취미로 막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 장래희망이 디자이너거든요. 예, 근데 그쪽에도 막 이렇게 사물이나 그런 거 많이 관찰하고 막 풍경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 자유작으로 막 그리고 할 때 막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사진으로 많이 찍어놓고 덕분에 도움 많이 됐어.
어, 오늘 행사는 신미식 여행사진 작가와 함께 송탄 관광특구를 다녀와서요. 내가 오랫동안 살고 있었지만 어, 자세히 보지는 못했던 지역 어, 장소를 사진으로 통해서 자세히 바라보고, 그리고 익숙한 곳을 낯선 눈으로 바라보기 위해서 사진으로 어, 남기는 그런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미술관 옆 인문학입니다. 인문학이라는 거리에서 길을 잃은 이들을 위한 친절한 안내자, 미술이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하는 이 책은 독자들에게 미술 작품의 감상에서 시작해 일상적 경험들에 대한 문제의식의 지평을 사회적, 철학적 영역으로 확장한 후 그와 관련된 인문학 고전의 핵심 대목에 다가가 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경기도 평택시 장당길에 위치한 평택시립장당도서관은 이천십사 년 개관한 이후 시민을 위한 정보문화센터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다양한 형태의 정보자료 확충과 시민교육의 장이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